오, 사이즈 좋다. 와, 와, 사이즈 실한 거 계속 올라온다. 와, 아, 올라온다. 와, 야, 진짜 최고다. 와, 이런 게 잡혀야지. 아. 우와, 우와, 놀랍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입질이 다르네. 오.
변신!
안녕하세요, 낚시하는 조사봉입니다. 해루남 아니야, 절대 해루남 아니야. 자, 그러면 조사봉 출발합니다. 출발! 여러분, 저 배인데 와, 너무 이쁘다 배가. 여기 먼저 앞에 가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가 체험낚시 배인데 채비까지 포함해서 5만원이거든요. 아무것도 안 가지고 그냥 오시기만 하면 돼요. 제가 한번 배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배 보소. 와, 여러분, 와, 배가 장난입니다. 와, 장난 아니네 진짜. 와, 너무 이쁘다. 야, 이게 배야, 이게 배. 엔진 소리 보소. 아, good. 아, 생각해보니까 이제 낚싯대를 빨리 빌려가야 되겠네. 자, 여러분, 낚싯대 get! 조사봉과 함께하는 선상해루, 아니 <laughs> 선상낚시 출발합니다. 여러분, 내려갑니다. 뿅! 자, 오늘의 어종은 백조기, 화이트 조깅? 미안합니다. <laughs> 나나나나 싸 나나나나나나나 히트! 아 뭐야, 떼어먹었네. 아, 자, 이 백조기는 땅에 뽕돌이 타고 살짝 띄워서 타닥 타닥 탁탁.
아니, 타닥 타닥 탁탁.
아, 타닥 타닥 탁탁.
오케이.
여러분, 삑! 삑! 저 소리에 내리는 겁니다. 자, 내립니다. 오늘 어종이 잡혀봐야 아는데 여러분, 히트! 오, 그렇지! 오, 히트! 제대로다! 야, 이 배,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와, 100%야, 이거. 진짜야. 레알. 오! 이게 뭐예요?
백조기.
오, 백조기 잡았다! 야, 내가 1등이다. 나나나나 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싸. 오예! 백조기, 백조기. 대박 사건. 오, 얘 소리 낸다.
오, 야, 꾹거리, 야, 꾹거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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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여러분, oh yeah! Good! 오, good! 꾹거린다. 아, 나는 이거 만지는 게 세상에서 제일 싫어. 아, 갯가재. 아니, 갯가재가 아니지. 갯지렁이. 아, 오, 야, 야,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잠깐만 있어봐. 오, 탈출한다, 탈출한다, 탈출하지 마. 여러분, 한 마리를 개태시요? 히트! 와, 제대로다. 와! 와, 제대로 걸렸다. 와, 이거 뭐냐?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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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 오, 느낌이 필이. 오, 백조기다. 와. 야, 와, 백조기 사이즈 좋은 거 잡았다. 와, 와, 좋다, 사이즈. 와, 여러분, 사이즈. 오, 야, 이런 게 잡혀야지. 아, 저기 되게 부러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Oh yeah! 사이즈 봐, 사이즈 봐. 와, 메롱 메롱. 과연 백조기냐? 자, 히트를 외치면서. 오, 와, 놀래미.
놀래미?
야, 놀래미를 뜨는 센스. 와, 히트. 야, 이번엔 진짜다. 이번엔 진짜다. 올라온다. 자, 백조기야 올라와라. 자, 과연 백조기일 것인가? 와, 이것만 계속 올라오네. 이것만. 히트. 아, 야, 이번에 백조기다. 느낌이 필이 딱 땡기는 게 맛이 다르다. 맛이 달라. 어, 좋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보리멸. 아, 진짜 여러분, 보리멸은 그냥 엄청 나오네요. 엄청 나와. 야, 진짜 너무하네. 아, 보리멸이 너무 나오네. 보리멸이 너무 나와. 좋아, 좋아. 그래, 친다, 친다. 히트! 히트! 자, 오, 사이즈 맞는 것 같다. 백조기 맞는 것 같아. 아, 나 진짜 얘는 진짜 너무하네. 아, 얘는 진짜 너무하네. 계속 올라와. 야, 보리밀?
보리멸.
보리별?
멸.
보리멸? 투하! 오, 히트! 오, 과연? 과연 백조기냐?
백조기.
어, 느낌이 다르셨나봐요.
그럼.
어, 백조기다. 오, 사이즈 좋다. 오, 좋다. 와. 오, 대박입니다. 와. 히트! 어, 좋다. 야, 이번에 좋다. 어, 이번에 힘이 좋다. 사이즈 진짜 개시다, 개. 오, 대박 사건. 오, 야, 와, 여러분 사이즈 보세요. 와, 오, 고고고고고고, 그만 튀어, 그만 튀어, 그만 튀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또 소리 낸다. 끄럭끄럭 끄럭끄럭. 사이즈가 좋은 게 나오고 있습니다. 투척.
아, 여기 사이즈는 좋다.
오, 또 올라온다. 와, 야, 와, 사이즈 좋다. 와, 히트! 오, 좋다. 와, 올라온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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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사이즈 실하다 이거 진짜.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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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러분 믿음이 가십니까? 사이즈 좋은 게 나올라옵니다. 오, 그렇지. 백조기. 아, 사이즈가 뭐 실하진 않은데. 오, 좋다. 야, 이 정도면 좋은 거지. 오, 좋다. 자, 여러분 백조기. Oh yeah. 히트! 와, 바로 올라와. 야, 내리자마자 어복 올렸다. 야, 어복 탔어, 어복 탔어. 자, 이러고 이제 안 올라오면 큰일 난데? 야, 살짝 빠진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아니, 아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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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이거 뭐, 야. 아, 보리멸 진짜 이거 그냥 확 어떻게 그냥, 어? 멸치로 만들어? 과연 사이즈가? 오, 사이즈 좋다. 와. 야, 야, 대박이다, 대박. 와, 사이즈 실한 거 계속 올라온다. 와. 아, 올라온다. 와. 야, 진짜 최고다. 와. 어쩜 이렇게 잘 잡으세요. 와. 경력이 어떻게 되십니까?
저 한 10년 됐어요.
와, 대박 사건. 와. 와, 연장 바로. 와, 와.
10년!
오, 히트! 아이고, 히트! 와, 나도 히트다. 와. 야, 대박! 사이즈 좋은가 보다. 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나 사이즈 큰 것 같아. 필이 그래. 와, 땡겨지는 느낌이 달라. 오. 올라온다. 어, good, 꼭, 꼭. 오, 꼭, 꼭. 자, 여러분, 올라오는 게 다릅니다. 사이즈 봐. 사이즈 보소. 오, 오, 좋다. 요, 쬐끄만네. 미안합니다. 히트! 좋아. 올라온다. 어유, 좋다. 야, 사이즈 좋은가 보다. 오, 오, 땡기는 맛이 있어. 너무 좋아. 오, 그렇지. 야, 네가 힘을 좀 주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올라옵니다. 자, 올라옵니다. 오, 사이즈 좋다. 우와, 우와, 야, 게 타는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백조기가 오죠. 이게 바로바로 올라오니까 재밌네. 탁 넣어서 그 맛이 있네요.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하기가 진짜 좋은 날.
아, 이게 초보자들이 하기 좋은 낚시. 히트! 오, 연속 히트! 와, 와, 사이즈 엄청 크다. 와, 이거 뭐야? 와, 사이즈 왜 이래? 미쳤다 이거. 설마 광어 아니야? 오, 야, 야.
오!
어, 이거 왜 이래?
막 치는데?
어, 이거 장난 아닌데요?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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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랍니다.
놀래면 더 감아, 더 감아.
와!
더쩍 들어올려!
와! 와, 놀랍니다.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놀래미. 이야, 와, 입질이 다르네. 여기가 선수가 내가 좋다 그랬잖아 아까 전에. 아, 자, 내려갑니다. 투하 히트. 오, 바로 올라오는. 야, 오늘 뭐 날이구나 날. 자, 우리 할아버지가 지금 고개를 떨구셨죠. 한숨을 쉬면서. 난나, 야야야야, 풀린 거냐? 아, 백조기. 야, 와, 백조기 작은 거. 야, 요거 진짜 뭐 기사식당인가? 뿅. 히트! 오, 좋다. 세 번째 연장. 난나나나싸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싸. 자, 올라옵니다. 자, 여러분 올라오죠. 자, 당연히 백조기겠죠. 그렇죠. 백조기인 거죠. 이건 너무 작지 않니 인간적으로? 자, 또 손맛 최고입니다. 인정. 다시 내려가. 확실히 이 각도에서 있어야 되나 봐. 그러면 바로 또 히트. 그렇지. 좋아요. 각도가, 야, 역시 오늘 선수가 최고입니다. 선수가. 아, 제가 선수거든요. 아, 정말 조사봉 최고다. 야, 오, 그렇지. 아, 근데 사이즈가, 아, 참 사이즈가 참 뭐라 이루 말할 수 없네요. 아, 정말.
자, 여러분, 조사봉은 돌아갑니다. 근데 생활 낚시가 이게 되게 재밌네요, 생각보다. 자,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낚시하는 조사봉은 돌아갑니다. 충성!